감사합니다.
어, 긴장되신다고 하신 분이 왼통 거짓말을 다 하고 계셨어요.
아, 멋졌어요.
노래를 이렇게 멋가시게 잘 불러주셨어요. 다시 한번 박수를 크게 한번 좀 보내주시고 고맙겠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 명 중에서 우리 다섯 분의 노래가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네.
저기요, 벌써 그렇게 나오시면은 난리가 나요. 그래서 조금 뒤에 숨어 계셨다가, 네, 그러니까요.
분주해지기 시작했어요. 지금 난리 났어요. <laughs> 뭐라고요?
뭐요? 네, 어, 요즘에서 초대 가수 한 분을 모셔보겠는데, 자, 하늘색 옷을 입고 계신 분들 함성 한번 보내주세요.
그렇습니다. 소리 질러.
정말
기다리셨던 만큼보다 소리가 적어요, 좀.
어, 이분들이 우리보다 더 빨리 오셨잖아요.
예, 예.
휘약병 밑에서 함께 하셔가지고 체력이 방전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한 오전 열 시부터 와서 기다리셨잖아요. 그쵸, 여러분?
네. 아, 이 가수를 보기 위해서.
아이고, 네.
근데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 오디션 프로 미스트롯 쓰리에서 봤을 때 참 괜찮다.
네.
그, 예, 그 다음에 방송을 봤을 때, 오, 이뻐졌는데?
잘한다. 예.
더 늘었는데?
<laughs> 어.
그 다음 방송 봤을 때, 이 정도면 미스 코리아야. 그리고 난 다음에 노래를 들어보니까 속이 뻥 뚫립니다.
<laughs>
피곤할 때 이분의 목소리를 들으면은 마치 아주 달디단 꿀물처럼 우리를 흡수시키는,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가수.
네. 그렇죠. 예.
당신의 성이 어떻게 되죠?
저는 미스 최고요.
아, 여기 미스 최고. 네.
이분은 미스 킴입니다.
네.
예. <laughs>
자, 소개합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가수 미스김의 무대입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미스 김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처음으로 박수 한번 듣고 시작할게요. 박수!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여러분, 미스김이가 생각보다 이쁘면 박수와 함성 최고입니다. 청춘아, 없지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무섭더라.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아시는 분들 뜬구름 같이 해볼게요. 자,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저 세월은 고장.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장도 없네. 이야, 아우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속이 뻥 뚫리는 소화제 보이스, 꿀보이스, 여러분의 미스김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어, 목 괜찮으세요? <laughs> 역시 우리 매니저님들이 항상 최고십니다. 저희 팬클럽 이름이 미스김 매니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미스김 매니저님들이 지금 한 몇천 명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어딜 가나 너무 든든한데 오늘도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가마미 해수욕장에서 미스김이 이렇게 이 드넓은 해수욕장에서 노래를 부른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 어떻게 이 해수욕장을 제 목소리로 꽉 채웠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티비보다 잘한가요? 아, 오늘 미스김은 그냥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오늘 또 듣고 싶은 말이 살짝 안 나와가지고 딱 처음 첫 곡이 끝나면 나와야 되는데. 이쁘죠? <laughs> 이쁘죠? 아니, 티비가 워낙에 그 이제 볼때기 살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저 친구는 얼굴이 너무 크네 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쵸? 쬐깐하죠. 긴이 또 짝짝 흐른다고 또 말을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전라도 말로는 긴이 짝짝 흐른다는 말이 최고죠. 그럼 크게 긴이 짝짝 흐른다 미스김 한번 해주실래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우리 가마미 해수욕장에 오신 분들 덕분에 미스김이 앞으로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곡도 당신도 나도 될 사람들이다, 우리는 안 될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의미를 가진 곡인 될 놈이라는 곡인데 제목이 뭐라고요? 중간에 당신도 나도 될 놈입니다. 한 번 들으면 딱 따라 불러주실 수 있기 때문에 딱 듣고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될 놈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야 되는 놈, 당신도 되는 놈.
잠시만요.
우리는
내가 노래를, 제가 노래를 안 부르고 있어요. 잠시만요.
될 놈이 될 겁니다. 당신도 나도 될 놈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찌하면 될까요? 되는 님은 되는 대로, 안 되는 님은 잘 되도록 사는 게 인생입니다. 사랑도 인생도 돈도 명예도 생각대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아니지만 되는 놈이든 안 되는 놈이든 오늘부터 잘 될 겁니다. 나는야 되는 놈, 당신도 되는 놈, 우리는 되는 놈, 될 놈이 될 겁니다. 당신도 나도 될 놈입니다.
여기 계신 벨놈분들 모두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좋습니다. 오늘 에너지가 최고로 좋으니까 미스김도 열심히 놀아보겠습니다.
좋구나!
사랑도 인생도 인생도 돈도 명예도 명예도 생각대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아니지만 되는 놈이든 안 되는 놈이든 오늘부터 잘 될 겁니다. 나는야 되는 놈, 당신도 되는 놈, 우리는 되는 놈, 될 놈이 될 겁니다. 당신도 나도 될 놈입니다. 영광 나도 잘 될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중간에 미스김이가 노래를 안 불렀는데 노래가 나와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어떻게 그래도 씨디 튼 것처럼 노래를 더 잘하죠? 이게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 노래랑 실제 라이브가 똑같다는 건 진짜로 잘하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가가지고 미스김이는 씨디랑 라이브랑 똑같더라 소문 좀 내주시고 얼굴도 이쁘더라 소문 좀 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laughs> 너무 열정적이어가지고 노래를 끝나고 이렇게 땀이 났는데, 땀이 나는데도 좀 봐줄만 한가요? 아, 오늘 너무 행복해가지고 이 영광을 떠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영광입니다, 진짜로. 제가 또 아까 딱 영광 도착해가지고 영광 굴비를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서울에서 입맛이 없어가지고 그 옛날보다 좀 야였어요. 근데 <laughs> 딱 영광에 와서 굴비에다가 딱 밥을 말아 먹으니까 이야, 이것이 밥맛이 딱 입맛이 새로 돈다는 말이 딱 맞구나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너무 맛있었고, 영광은 정말 사랑입니다. 다들 영광 많이 놀러 와주시고, 오늘 또 관광객, 관광객 분들도 많이 계시죠? 관광객 분들은 더더욱 하셔야 할 일이 뭘까요? 영광에 왔으니까 굴비도 사가셔야 되고, 영광이 그렇게 좋더라, 내년에 휴가 때 우리 다 같이 또 가자, 이렇게 홍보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네, 다음 곡은 또 여기가 바다다 보니까 미스김이 시원하게 항구의 남자 들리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를 치시면 건강해지십니다. 박수, 박수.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어디가 고향일까요? 영광이 고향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영광을 사랑한다네. 미스김이 잘하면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비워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다 같이 묻지를 마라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감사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외쳐주시는 분들은 다들 되실 분들이에요. 오늘 미스김 안 외치고 가시는 분들은 조금 후회를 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미스김이라는 단어를 외쳐야지 내일부터 잘 될 거기 때문에 오늘 한번 외쳐볼까요? <laughs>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조금 물을 한 모금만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나도 사랑한단께. 제가 물을 왜 마시냐면 이제부터가 미스김과 함께 놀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이제 미스김이가 노래를 잘한다는 거를 보여드렸다면 이제부터 미스김이가 진짜로 잘 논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메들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보자고요! 저크라! 자, 여러분 제 이름이 뭐라고요? 미스김! 사랑합니다. 해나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열아홉 살 선생씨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여러분들 즐거우신 만큼 더 신나게 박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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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매니저님들 너무 잘 노신다. 최고다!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처럼 찾아자자 찾아자라 찾자 총알새가 울어 울어 이팔 청춘 도하네. 다같이 어야 아시죠? 어야 어야 얼씨구 하는 가슴 야놈의 봄바람아.
늘어진 벅을 가지 찾고서 탄식해도 낭군님 아니오고 영광의 미스김 왔네. 헤이, 좋다. 여러분 뒤에 계신 분들도 박수 박수. 차, 차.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지금 안 오시면 후회하지 마세요. 좋다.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각 성당 그립습니다. 자주 고름 입에 물고 눈물 찾아 하하하 이별가를 불러 주도 못 잊을 미스김. 자! 감사합니다. 아니 생각보다 작, 앵콜이가 좀 작은데 어떻게 제, 다들 재미가 없으셨어요? 앵콜이에요? 아, 눈물이 나네요. 눈물이 납니다. 그렇다면 우리 언니 오빠들과 함께 그럼 더 신나게 놀아볼까요? 반응이 좋으면 미스김이 조금 더 생각보다 가까이 갈 수도 있는데 이 반응으로는 살짝 조금 아쉬울 것 같기도 하고. 앵콜이죠? 그럼 미스김이 또 흥하면 미스김이니까 또 이렇게 아쉽게 갈 수 없으니까 칠공팔공 메들리 한번 띄워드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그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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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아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들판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이쪽 박수 쳐볼까요?
아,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이쪽도 박수를 한번 쳐볼까요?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가슴 터질 듯 열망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물도 나는 활화산처럼 터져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자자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웠어. 아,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더 신나게 뒤에 분들도 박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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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차 가겠습니다. 제가 가까이 갈까요?